효성 지브이 팔오공 에스 이천이십육 년 형 한국 크루저 모터사이클 리뷰 스크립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모터사이클 브랜드의 자존심, 바로 효성, 하이효성 지브이 팔오공 에스 이천이십육 년형 크루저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클래식과 미래적 감각이 완벽히 조화된 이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 효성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총집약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외관, 인테리어, 성능, 안전, 특징, 가격, 그리고 총평까지 꼼꼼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익스테리어부터 보겠습니다. 지브이 팔오공 에스는 전통적인 크루저 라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디자인으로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대형 연료 탱크와 넓은 핸들바, 그리고 낮게 깔린 차체는 전형적인 크루저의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전면 엘이디 트리플 헤드라이트가 새롭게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차체는 매트 블랙과 메탈릭 실버 투톤 조합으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으며 후면부에는 입체적인 테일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어 존재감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과 대구경 머플러는 묵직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전체적인 실루엣은 파워와 품격의 조화를 완벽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테리어, 인테리어, 즉 탑승자 중심의 조작대와 편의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브이 팔오공 에스는 라이더 중심 인체공학 설계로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방수와 통기성이 모두 뛰어납니다. 핸들 포지션은 체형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고 디지털 풀 컬러 계기판은 속도, 알피엠, 주행거리, 온도, 연료 상태 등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또한 스마트키 시스템과 유에스비-C 포트, 블루투스 연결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연동이 가능합니다. 계기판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야간 모드 자동 전환 기능으로 시인성도 뛰어납니다. 실내라기보다 탑승 공간이라 부를 수 있는 이 부분은 효성이 추구하는 프리미엄 감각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 퍼포먼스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브이 팔오공 에스는 이름 그대로 팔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twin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칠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팔 점 이 킬로그램 엠로 강력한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육 단 변속기와 개선된 벨트 드라이브 시스템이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초반 가속부터 중고속 구간까지 균형 잡힌 토크 분배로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투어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새로운 이씨유 매핑이 적용되어 연비 효율이 약 팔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진동 억제 기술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의 인버티드 포크, 후륜에는 dual 쇼크 absorber가 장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브레이크는 전후 듀얼 디스크에 에이비에스가 기본 장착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보장합니다.
안전기능, Safety Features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지브이 팔오공 에스에는 최신 에이비에스 시스템과 traction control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젖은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발휘합니다. 코너링 중 제동 시 균형을 유지하는 코너링 에이비에스, 슬립 방지 기능, 그리고 auto hold 시스템이 추가되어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엘이디 조명 시스템은 주간 주행 등, 디알엘과 후방 경고 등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시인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차별화된 특징, Unique Selling Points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브이 팔오공 에스는 한국형 프리미엄 크루저 라는 콘셉트에 걸맞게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효성만의 정밀한 엔진 balancing 기술을 적용하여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했습니다. 둘째, 스마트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connected 기능을 통해 라이더 경험을 한 단계 높였습니다. 셋째, 한국 기후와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냉각 시스템과 서스펜션 세팅으로 실용성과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브이 팔오공 에스는 단순한 machine이 아니라 장인정신이 깃든 프리미엄 touring 파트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격, price 부분도 중요한데요. 이천이십육 년형 지브이 팔오공 에스 국내 출시 가격은 약 천사백팔십만 원 물결표 천오백이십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이는 동급 해외 크루저 모델에 비해 훨씬 합리적이면서도 퍼포먼스와 디자인 면에서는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유지비 또한 경제적이며 이 년 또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 보증 서비스가 기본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Conclusion입니다. 효성 지브이 팔오공 에스 이천이십육은 단순히 배기량이 큰 크루저가 아니라 한국 기술력과 감성을 모두 담아낸 완성형 모터사이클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첨단 안전 시스템, 그리고 합리적